안녕하세요. minanatv의 민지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잡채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송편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갈비까지 아주 많이 이제 드실 텐데 살찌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도 이날만큼은 걱정 안 하고 좀 마음껏 먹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과 또 가족분들과 대화도 즐겁게 하시면서 마음까지 아주 넉넉한 배부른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럼 minanaTV 함께 가볼까요? minanaTV 고고!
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오늘은 연두 미나나? <laughs> 오늘은 시상식이기 때문에 단정하게 이렇게 아나운서 자켓과 함께 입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색깔이 진한 옷을 입은 이유가 있어요. 뒤에 보시면 현수막이 색깔이 진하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두운 색보다는 이렇게 밝은 색으로 입었습니다.
저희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지정석이 있는데요. 성함이 쓰여져 있는 곳에 앉아주시고요. 또 성함이 쓰여지지 않으신 분들, 또 초대해 주셔서 와주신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이름표가 없는 좌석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상자 분들은 저희가 지정석으로 자리를 의자 뒤에 메모를 해놨습니다.
20분 전입니다. 떨립니다. <laughs> 아닙니다. 오늘도 스피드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찍 퇴근하실 수 있도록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이제 수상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뒤에 수상하는 분들은 되게 오랫동안 기다리세요. 거의 막 1시간씩 기다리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조금만 스피드 있게 하면은 이제 뒤에 분들이 조금 더 빨리 상을 받고 또 사진도 찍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너무 늦게 되면은 사진도 못 찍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빨리 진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절대 일찍 퇴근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2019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수상하시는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하하는 의미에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몸소 실천한 인물을 선정하여 시상하는 상입니다.
이종훈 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대회장님께서는.
먼저 사회적 가치 입법 부문 국회의원 박광온. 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2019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이어서 사회적 가치 행정 부문 시상을 하겠습니다. 2년 연속 수상하시는 분이죠. 충청북도 단양군수 류한우님. 네, 무대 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2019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사회적 가치 행정 부문 2년
환경사랑 합창단 단장님이 저를 응원해 주신다고 합니다.
민 아나운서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오늘도 열심히 진행했습니다. minanaTV 고고!